자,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습니다. 그랬을 때 에프엑스를 다음의 꼴로 나타낼 수 있다랍니다. 자, 상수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고 이 식을 이용하여 에프 구십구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조립제법으로 문제를 푼다라는 거죠. 이, 오, 오, 이 에프엑스에서 계수들만 따왔습니다. 자, 얘를 뭘로? 마이너스 일로 나눈다라는 거죠. 자, 내려옵니다. 이 내려오고요. 곱해서 올라갑니다. 마이너스 이고요. 더해서 내려옵니다. 삼이고요. 곱해서 올라갑니다. 마이너스 삼이죠. 자, 내려옵니다. 이고요. 마이너스 이고요. 영이 내려옵니다. 자, 보통 조립제법 문제는 여기서 끝나죠. 하지만 얘는 나누기를 몇 번 한다? 세 번 한다. 왜? 얘가 세 개 있으니까 뭘로? 마이너스 일로. 어, 내려옵니다. 곱해서 올라가고요. 더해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죠. 한 번 더 나눕니다. 총 세 번 나누기로 했어요. 처음 내려오고요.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순서대로 A, B, C, D가 되겠습니다. 어, 쌤 D는 없는데요? 음, 여기 뒤에 붙어 있는 게 D고요. 어, 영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A가 이죠. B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C는 일입니다. 그래서 음, A, B, C 값 모두 구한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에프엑스 식이 완성이 됐으니까 에프 구십구의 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에다 그냥 구십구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구십구 더하기 일이니까 백의 세제곱이고요. 마이너스 일, 백의 제곱이죠. 플러스 백입니다. 플러스 영이죠. 그럼 얘는 어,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여섯 개, 넷, 다섯, 여섯 개에다가 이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얘는 동그라미가 네 개, 그리고 일이죠. 플러스 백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게 더 어려워. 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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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요거 빼면은 일, 구, 구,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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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인데 여기다가 에, 백 더 할 거니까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백구십구만, 백 이렇게 예, 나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